마가복음 10장 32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저희가 놀라고 쫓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의 당할 일을 일러 가라사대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기움에 저희가 죽이기로 결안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니 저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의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저희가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나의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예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소위 집권자들이 저희를 임의로 주관하고 그 대인들이 저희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이유는 마지막 시간을 맞고 그다음에 십자가의 고난을 지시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굉장히 결연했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따라가고 군중들도 따라가는데 제자들이 놀랐다 그러고 군중들은 두려워했다 그럽니다. 그 정도로 결의에 차서 지금 가시는 모습이 예전하고는 틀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굉장히 두려워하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하고 왜 저렇게 결연에 차서 하시는가 이제 그런 의문들이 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마가복음에 오면 세 번째 고난당하는 일을 또 말씀하시고 부활까지 다시 또 알려줍니다. 자, 이렇게 심각한 얘기를 하는데 그 다음에 연결되는 장면이 뭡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그리고 마태복음에 하면 엄마까지 나타나가지고 주님, 주의 영광이 나타날 때, 예루살렘에 가는 게 무슨 왕권을 받아가지고 뭐 이거 하는 걸로 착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거기 왕권을 받으시면 내 아들 요한 우편 좌편에 앉혀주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주님이 참 안타까운데 이럴 때면 한 대 이렇게 툭 때리면서 이놈아 무슨 얘기하는가 하면 좋은데, 아, 니들이 내 잔하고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이 잔과 세례는 고난을 얘기합니다. 죽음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 야고보와 요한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질문하니까 그게 뭔 뜻인지도 모르고 굉장히 좋은 건가 보다 하고는 예, 마땅히 감당하겠습니다 하니까 그래, 감당해라. 근데 결국은 그게 뭘로 연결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순교하기도 하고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그 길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좌우편에 앉는 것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예수님 옆에 앉는 것이 얼마나 귀한 자리입니까? 근데 그 자리는 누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정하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근데 그 자리에 앉을 수 있는 자가 누굽니까? 세상의 가치관으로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고 섬기는 자라고 얘기합니다. 참 이게 어려운 일인데 저희들에게 하늘나라의 가치관이 무엇인가를 다시 깨우쳐 주십니다. 너희들은 세상에서 높아지기 위해서 남들이 너를 섬기기를 원하지만 하늘나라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얘기를 합니다. 섬기는 자가 되게 얘기하고, 근데 이 섬기는 모습도 여러 가지 아닙니까? 저희들이 잘 압니다. 교회에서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서 사회에서나 이웃이나 뭐 직장에서나 이런 데 여러 가지 삶을 할 때 내가 과연 내가 하는 행동, 봉사라던가 뭐 이런 것이 남이 알아주기 위해서 한다면은 그것 또한 동기가 불순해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으십니다. 만약 그 봉사가 사람으로부터 칭송받기 위함은 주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이미 너는 상을 받았다 얘기합니다. 남이 인정을 해주던 안 해주던 묵묵히 하나님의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그 섬김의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교회 생활하다가 자꾸 뭐 화가 나고 삐지고 그럽니까? 마르다 같은 사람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아, 이거 내가 고생했는데 왜 저 친구는 도와주지 않아? 이렇게 얘기할 때 분명히 문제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교회는 마르다도 필요하고 마리아도 필요합니다. 각자가 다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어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우선시할 수 있고 또 마르다와 같이 봉사도 할 수 있으면서도 묵묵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정말 믿음이 깊이 내려앉아 정말 수준이 높고 하나님 앞에 성숙한 자로 서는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얘기하셨으니 내가 과연 섬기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섬김을 받기 위해서 섬기는 것처럼 포장해서 살아가는 건가, 한번 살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하늘나라의 가치관으로 아버지 하루하루 변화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나의 모든 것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사랑한다는 그 고백으로 하루하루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를 사랑한다는 그 고백으로 시작했사오니 마지막 저희가 잠드는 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옵나이다 라는 고백으로 고백하며 잠들 수 있는 시간으로 허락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